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교만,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저서 순전한 기독교에서 영적으로 가장 핵심적이고 궁극적인 악이 바로 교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전적으로 맞서는 마음 상태가 바로 교만이며 남들보다 우월하다고 여기는 데서 오는 즐거움이 사람을 교만하게 만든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패망이 있기 전에 교만이 있고 넘어지기 전에 거만한 마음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교만은 무엇이 바른 길인지 깨닫지 못하도록 우리의 눈을 가리고 결국 멸망으로 인도합니다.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성취와 성공을 자랑하며 하나님께 인정받기보다 사람들의 칭찬을 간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만이라는 독성의 해독제는 겸손입니다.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을 회개하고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따릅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만과 교만한 마음을 갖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만 바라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